준비됐습니다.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. 말씀하십시오, 신관이시여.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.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우리의 앞길은 험난하겠지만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의 뒤에는 거대한 설계가 있습니다. 우주와 그 안의 모든 것은 복잡하고도 세심하게 얽혀 있습니다. 사이오닉 폭풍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. 이 동력 구조체를 파괴하면 대재앙이 펼쳐질지도 모릅니다. 아둔의 창이 아몬의 저그 무리를 상대해야 하다니 유감입니다. 아둔의 창의 지원이 있었으면 일이 훨씬 더 간단해졌을 텐데 말입니다. 내 로봇들이 저 위에서 잘 지내고 있어야 할 텐데. 우리가 아이어로 돌아갔다가 다시 도망쳐 나온 게 불과 얼마 전 일인데 마치 수십 년은 지난 느낌입니다. 칼라이는 오랫동안 첫 번째 자손을 섬겼습니다. 우리는 위대한 건설자이자 몽상가였습니다. 이젠 우리 모두가 평등합니다. 저는 차원 장인이자 기사단입니다. 피닉스님의 말이 맞았습니다. 오늘은 진정 영광스러운 날입니다. 뭘 해결해드릴까요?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. 잘 들립니다. 나쿠 아팔 아이어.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.